가보자고.
가보자고.
자, 아, 오늘 많은 분들이 여기 와주셨는데요.
잼민이 그 잡채.
저희 네?
야, 맛있겠다.
부산이요. 부산. 자, 이어서 한국생명운동연합 도미노 피자 무려 연.
짠.
자, 여러분 오늘 일정 알고 계십니까?
네.
가장 최고의 맞추고 갔어요.
괜찮은데?
유명한 분들 있죠. 누굽니까?
이거니?
어, 본격적인 스트레칭에 앞서서 아마존 전직 근무자의 아마존 댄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난다, 재미난다, 두 번씩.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위 집어쳐.
오늘 밤 삐딱하게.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지쳐요. 행사 시작도 안 했는데 이미 삐딱할 때 제 힘 다 썼단 말이에요.
이제 시작도 안 했어.
상관없죠? 네. 자, 밤길 걷기니까 무엇보다 여러분 안 해드리는 분이 있어도 그런 건 아닙니다. 중에 좀 건강이 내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하시면
나 한강라면 먹고 싶어요.
야, 그냥 우리 왜 돌아오지 말까 우리?
그냥 멈추셔도 되고 저희 안전요원한테 말씀해
아, 집에 가, 그대로. 한강라면으로 바로 가자. <laughs>
아연님은 무슨 일 하세요?
아, 저요. 저는 어, home protector라고 <laughs> rice eater도 하고 있고요.
아,
<laughs> 수정 씨는요?
저는 요새 재택근무를 주로 하고 있어요.
<laughs> 혹시 전업자녀 뭐 그런 건가요? <laughs>
괜찮지 않습니다.
어디죠?
우리 한참 멀었네.
진짜로? 우리 이렇게 오래 걸었는데?
네.
집에 가야겠는데?
약간 그 수학여행 가는 여의도 도로를 지배하는 자.
저희
헐, 애기 보소 내일 만나 못 쳤어.
이렇게 열심히 걸어왔는데.
응.
이 윤중로? 어. 여기가 그 벚꽃 맛집?
청년이음센터 시즌은 깃발 잘 보시고 따라가세요.
거짓말 치지 마. 이게 무슨 사 킬로미터야 이제. 저기요, 무슨 노래 들으세요?
비즈니스에 할거요.
다른 거 좀 들으세요, 다른 것 좀.
어, 다른 것도 해줘.
저 호루라기 소리는 우리가 다 왔다는 거야?
아니, 빨리, 빨리 비키라고.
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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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저 들것 좀 불러주세요. 힘든 거지?
내가 이 연예인 했다고 아직도 사 점 이 킬로미터.
비에스 한국방송 사랑해 이러지 않나?
어.
<laughs> 오래 살고 볼 일이네.
kbs 본관. 이제 다시 그 엔드 걸로 갑니다.
좌회전.
찌그러졌어, 힘들어서. 얘도 힘들어서 찌그러졌어. 아니, 나도 막 박수 치면서 들어가겠다.
그겠지?
자, 해야지.
오늘 밤 하늘을 수놓은 starlight 너와 내 시작을 알리는 starlight 가까워진 우리 둘만의 love story. Please babe, won't you stay with me. 세상의 모든 맘을 담아 너를 사랑하길 난 기도해. 넷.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감사합니다.
내 전부를 맹세하죠. 이제야 사랑이란 걸 알아가 행복이란 걸 느껴가요. 이게 댄스예요. I feel the love. 너 당신의 진심 어린 그 미소에 깨어난 안에 숨었던 세상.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사랑해요. 내 삶이 끝날 때까지 함께한 시간 속에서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나 여기 놓은다.
Love of my life.
세 개나 줬어.
맛있겠다.
이제 정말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드렸지만 러버커분들 오늘 이 걸음 실천 에스엔에스
삼십육 점 육 킬로미터 분들이 어, 안전하게 완보할 수 있도록.
대박인데? 이걸 어떻게 다 걸어?
라면 기다리는 건 길다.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